안녕하세요, 황대리입니다. 오늘은 부동산 투자 시 대출을 한다고 하면 꼭 알아야 할 부분을 짚고 넘어갈게요. 바로 LTV, DTI, 디에스알인데요. 다들 용어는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데 이 용어가 확실히 뭘 뜻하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부동산 투자는 대출과 상당히 밀접합니다. 부동산 투자를 하는데 대출을 없이 한다? 대출이 없으니 좋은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투자는 수익률을 생각해야 합니다. 수익률이 높으려면 대출은 필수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하는 투자는 주식 투자와 부동산 투자가 있죠. 은행 입장에서는 사람들에게 최대한 대출을 많이 해주는 게 좋지만 돌려받을 것도 생각을 해야 합니다. 주식 같은 경우 실물 자산이 아니죠. 잘 나가다가도 한순간에 상장 폐지가 되어버리면 소리 소문 없이 사라져버립니다. 그러다 보니 대출을 잘 해주지 않아요. 반면에 부동산 투자의 경우 실물 자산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토지와 건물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죠. 이 실물 자산을 보고 은행은 대출을 해줍니다. 하지만 은행 입장에서도 무작정 빌려줄 수가 없겠죠. 그렇게 대출의 한도를 정해놓는 규제의 기준을 LTV, DTI, 디에스알이라고 합니다. 가장 먼저 엘티브이란 무엇일까요? 담보 인정 비율이라고 해요. 자산가치분의 대출 금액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시세가 오억짜리 아파트의 담보대출 금액은 얼마일까요? 엘티브이는 육십 퍼센트입니다. 오억에서 육십 퍼센트를 곱하면 삼억 원이 됩니다. 오억짜리 아파트를 담보로 삼억 원까지 대출이 가능해요. 시세의 기준은 감정가 또는 케이비 시세 등을 적용합니다. 엘티브이를 정해둔 것은 은행의 재무 건전성을 위함이라고 보시면 돼요. 부동산의 가치가 하락할 것에 대비하여 안전한 범위 내에서 빌려주는 것이죠. 부동산 가격이 오억에서 삼억 이하로 떨어지지 않는 한 은행은 손해볼 것이 없습니다. 두 번째로 디티아이란 무엇일까요? 총 부채 상환 비율이라고 해요. 연수입분의 상환 원리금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일 년간 갚아야 할 원금 플러스 이자를 연수입으로 나눈 것을 뜻해요. 대출하는 사람의 소득과 연봉이 얼마인지 알아본 뒤 이만큼 빌려줄게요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연수입이 오천만 원인 직장인의 대출 한도는 얼마일까요? 디티아이는 오십 퍼센트입니다. 오천만 원에 오십 퍼센트를 곱하게 되면 이천오백만 원이 됩니다. 원금과 이자를 합쳐 일 년에 이천오백만 원 한도까지 빌릴 수 있는 거죠. 상환기간을 길게 가져가게 되면 금액이 늘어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디에스알이란 무엇일까요? 총 부채 원리금 상환 비율이라고 해요. 연수입분의 총 상환 원리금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 총 빚이 얼마나 있나요? 그 대출 내역 확인해 본 뒤에 빌려줄게요 라고 생각하면 돼요. 디티아이와 상당히 비슷해요. 하지만 타 금융기관의 원금들을 포함하지 않는 디티아이에 반해 디에스알은 내가 금융기관에 갚아야 할 모든 금액을 포함하기 때문에 조금 더 엄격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저의 소득이 오천만 원이고 디에스알이 오십 퍼센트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여기에 기존의 학자금 대출, 신용대출을 연간 천만 원씩 상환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 경우 오천만 원에 오십 퍼센트를 곱하게 되면 이천오백만 원이 나오는데 여기서 신용대출과 학자금 대출에 천만 원을 빼게 되면 천오백만 원까지 가능하게 됩니다. 다시 말해 디티아이는 타 대출의 이자만을 고려하지만 디에스알은 원금 상환까지 함께 고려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내가 가진 대출이 부동산 담보대출 한 건, 학자금, 차 할부금이 함께 있었다면 부동산 담보대출은 DTI, DSR 모두 적용됩니다. 여기서 디티아이는 부동산 담보대출의 원리금에 학자금과 차 할부금의 원금을 뺀 이자만 더한 뒤 연간소득을 나누는 거고요. 디에스알은 부동산 담보대출의 원리금에 학자금과 차 할부금의 원금 플러스 이자를 더해 연간소득을 나누게 되는 겁니다. 이해가 좀 되셨나요? 천천히 다시 한번 영상을 돌려보며 숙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칠월 일일 LTV 디티아이에 대한 개정안이 나왔었죠. 무주택 서민 실수요자에 대한 대출 완화가 된 부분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주택담보대출, LTV, DTI, 디에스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